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부모에게 공경을 선물하고 선생님에겐 존경을 선물하고 친구에겐 사랑을 선물하는 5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 모든 순간을 허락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더욱 큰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5월 넷째 주 어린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5월 chant가 교육목장 유튜브에 업로드되었습니다. chant를 통해 쉽고 재밌게 말씀을 암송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 수, 목, 금요일에는 글로벌 셀 컨퍼런스가 진행됩니다. 셀 컨퍼런스에서 강의를 진행하시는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 릭 워렌 목사님과 참석하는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많은 기도를 부탁합니다. 지구촌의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목양해 주실 교육 목자님들을 기다립니다. 정교인으로 교회 필수 교육을 이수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과 지원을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5월 마지막 주 주일로 선교 헌금 주일입니다. 지구촌 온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과 사역을 위해 마음을 다해 함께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매일매일을 감사와 사랑으로 채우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하며 5월 넷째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